지금 사실 세제감면 이공이오 법안 있지 않습니까? 그 이게 트럼프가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이름도 멋집니다. One Big Beautiful Big, One Big Beautiful Bill입니다.
빌.
Bill Act라 그래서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을 내셨어요. 내용을 살펴보면은 아, 좋습니다. 이거는 주가에 호재가 될 만한 내용들이 다수 들어있어요.
아,
예, 일단 법인세율을요, 뭐 기업의 크기 따라 다르긴 한데 최고 세율을 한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낮추겠다라는 내용이 하나 들어있고요.
그렇죠.
두 번째는 개인 감세 내용들이 들어있거든요. 개인 감세 내용이 있는데 살펴보면은 연소득 사십만 불이니까 뭐 천 원 따지면 사억, 한 오억 정도 되는, 연봉이 오억 정도 되는 그 개인들 기준으로 지방세를 어, 현재 공제 한도가 만 불이거든요. 다시 말씀드리면은 기존에 만 불이었습니다.
어,
이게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기 때 도입됐다가 사실 이제 지금 유예가 됐어요. 근데 다시, 다시 되살리는 거거든요.
아, 그렇죠. 아, 어, 어,
어, 세금을 그 소득을 공제해 주는데 번 돈에서 비용이나 이런 거 차감을 시킬 때 소득 공제를 시켜주잖아요. 음. 만 불까지 했었었는데 이거 삼만 불까지 올렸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네.
네네.
그러면 고연봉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세금이 많이 줄어들거든요.
그렇게.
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, 기업 관련해서는 그 알앤디 투자를 하면은 이거를 전액 비용 처리, 백 퍼센트 비용 처리 해주겠다. 뭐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. 그래서 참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는 이, 이런 비용 처리가 되고 또 뒤에 좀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백 퍼센트 보너스 감세라는 것도 있어요. 이게 실제로 투자한 다음에 어, 그 감가상각을 하는 건데 투자한 첫 해에 백 퍼센트 다 그냥 비용으로.
네, 맞아요. 몰, 몰빵으로 그냥.
예, 그래서 참 멋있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되면은 사실은 이거는 호재죠. 기업들한테는. 법인세를 깎아준다는 거는 즉각적으로 이피에스 상승 요인이 되거든요.